사막여우 그 매력적인 성격과 행동의 비밀. 안녕하세요. 오늘은 귀여운 사막여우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볼게요. 이 작은 친구들은 정말 매력적인 성격과 행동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답니다. 사막여우는 그 외모만큼이나 흥미로운 이야기를 품고 있는 동물이에요. 자, 그럼 사막여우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야생 사막여우의 성격. 사막여우는 야생에서 정말 신비로운 존재예요. 이들은 주로 북아프리카와 중동의 사막 지역에 서식하며 어려운 환경에서 생존하기 위해 여러 가지 전략을 발달시켰답니다. 야생에서의 사막여우는 조심성이 많고 매우 방어적인 면모를 보여요. 이들은 위험을 피하기 위해 항상 경계를 늦추지 않죠. 생존 전략. 사막여우는 가족 단위의 작은 무리를 이루어 살지만 서로 소통하기보다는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들은 주로 밤에 활동하며 낮에는 더위를 피하기 위해 안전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죠. 이런 생존 방식은 사막의 극한 환경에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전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또한 사막여우는 뛰어난 청각과 후각을 가지고 있어 먹이를 찾는데 매우 능숙합니다. 이들은 주로 작은 포유류, 곤충, 그리고 때로는 식물도 섭취하며 사막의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